어, 그래, 몸은 좀 어때?
어, 이제는 괜찮지. 2, 3일 차에 뭔 따끔따끔거리다가 지금도 약간 잠깐 좀 남아있고, 그냥 약간 하면서 그냥 몸살 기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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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며칠째까지?
2일이랑 3일 차.
2일이랑 3일차까지? 그리고 그 4일차부터는 괜찮았어?
이틀? 응. 목만 조금 계속 물을 많이 마셔야 될 것 같고, 나머지 괜찮더라.
어, 그냥 감기처럼 누나는 지나갔네?
어, 근데 우리 애기는 아예 무증, <laughs> 그래서 의사 선생님도 아예 약을 안 지어주셨어.
응.
유아들.
어, 어린 애들인 경우에 무증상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다고?
아, 감염될 일이 없었지. 근데 이제 애기 어린이집에서 이제 확진자가 한 명씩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한 일주일 반 정도 있다가 드디어 양성이 아침에 뜨더라고.
음,
애기가 걸리고 나서 3일 이내에 무조건 PCR 검사를 하라고 문자가 나는 밀접 접촉자니까 그걸 가지고 가서 병원에서 PCR 검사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무료야.
음, 어,
검진해서 하루 정도 있다가 다음날 오전 9시쯤에 문자가 오더라고.
어,
비대면으로 진료받을 수 있는 병원 전화번호들이 쭉 같이 오거든? 근데 너무 입원을 할 수 있지.
어,
최근에는 그렇게 심각하진 않고 다 하루 이틀 정도 아팠다라고 하더라고. 아, 예전에는 몇백만 원 정도씩 받았다고 알고 있는데 지금은 지원금 자체가 정부에서 동나서 확진자 수에 따라서 뭐 한 명이 걸렸다 그러면은 그냥 10만 원 땡.
음.
그리고 뭐 2인 이상 5명이 걸리든 말든 15만 원 정액 지급으로 바뀌었어.
어.
배달 주는 거나 아니면은 새벽 배송 주문하는 거 그리고 애기 심심해하니까 장난감비 이런 것만 해도 하루에 10만 원씩은 쓰게 되지.
내가 가족의 밀접 접촉자니까 나도 일을 가면 안 되잖아. 그걸로 주는진 않고 그냥 무조건 확진이 돼야지만 주는 거지?
어, 이제는 확실히 뭐 가족 중에 누가 걸렸다라고 해서 뭐 휴가를 주거나 이러지 않아.
어, 그냥 너무 많이 걸리니까.
근데 뭐 혼자 나갈 수 있으면 보내는데 어린이집이나 다니는 애들이면은 보낼 사람이 없으니까 못 보내지.
음. 아, 내가 확진이 딱 뜬 다음에 officially 언제부터 나갈 수 있다. 이렇게 뭐 문자가 오는 건가?
어, 문자가 와. 격리 기간이 7일째 밤 12시까지.
쓰레기 같은 것도 원래는 배출 자제가 원칙이던데.
어, 쓰레기를 밖에 다 쌓아놓고 있어.
어,
소독을 하고 의료 폐기물 전용 봉투에 담으라는데 그런 폐기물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어디서 사는지도 모르고 그거 사러 나 뭐 나갈 수도 없고.
음, 아, 그러네. 이제 너무 많이 걸리니까. 어, 학조사 같은 거 진행했어? 원래 초창기에는 막 그런 것도 했었잖아.
안 했어.
안 했어.
무슨 링크가 와. 그래서 어디서 뭐 감염된 것 같은지 그리고 뭐 증상이 어떤지 이런 거 작성하라고만 오는데 어, 안 한다고 알고 있어 이제.
음,
뭐 안 걸리면 뭐 친구가 없다 뭐 이런 얘기가 있고 <laughs> 실제로 그 대한 백신 학회 그 부회장이 대인관계가 있는 사람이다 뭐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어 그래서 우리 애기 담임 선생님도 일주일 동안 안 나오셨지.
음, 어, 그럼 이제 다른 선생님으로 대처하는 건가?
대체교사 구인을 하신다라고 하다가 못 구하셔가지고 그냥 통합반으로.
분의 1 막 지금 다 걸리고 있는데 지금 뭐 길에 나가거나 이러면 사람들이 없거나 이래?
아니, 더 많아.
전혀 그렇고. <laughs> 더 많아?
봄이니까 다 나와.
어, 알았어. 아무튼 뭐 궁금한 것들은 뭐 이 정도고 아무튼 몸 관리 잘하고.
어.
음.
이제 목만 조금 아프고 괜찮아.
어, 어제는 어땠는데?
어제는 배가 많이 아파서 대굴대굴했지. 첫날 39도 열나고, 오한 있고,
어, 애기들은 어떻게 지나갔어?
애기들은 39에서 40도 계속 이틀 동안 열 안 떨어지고, 그거 말고는 애기들은 딱히 뭐 콧물도 없고, 기침도 없고, 오한도 없고. 우리는 완전히 동선을 분리해서 지냈지.
어, 완전 나눠서.
아빠가 둘째 보고, <clears throat> 내가 첫째 보고.
어,
마스크 두 겹 쓰고 입었던 옷 다 갈아입고 새로 입고 <laughs> 나가고.
어, 누나네는 완전 그냥 한 집에서 그냥 서로 그냥 이산가족처럼 지내는 거네. 영상 통화하면서.
응, 이상 둘째가 자꾸 나를 잊어가는 것 같아. 엄마를 점점 찾아.
그러면 밥 같은 건 어떻게 해서 먹었어?
밥은 보통 배달해 먹거나 아니면 새벽 배송 시켜가지고 먹고.
그러면은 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확진이 아닌데 그럼 바로 회사를 안 가?
아, 옛날엔 안 갔는데 이제는 PCR 받아서 음성 나오면은 3일 후에 바로 출근할 수 있어.
3일만 있다가 음성이면은? 그럼
어, 3일 안에 음성 판정을 받으면.
그럼 그 3일 동안은 뭐 어떻게 해야 돼? 휴가를 써야 되는 거야? 아니면 뭐야?
어, 우리는 개인 연차를 썼어.
그러면은 이제 올해는 못 나가는 거야?
연차 다 써서 내년 것까지 땡겼을 판이야. <laughs>
와, 그 너무, 너무, 그럼 너무 불리하다. 아픈 건데, 내가 아프고 싶어서 아픈 것도 아닌데, 가족이.
옛날에는 다 해줬는데 이제 워낙에 확진자가 많으니까 감당이 안 돼가지고 바뀌었어, 법이.
헐.
규정이
어, 4만 원?
4만 원? 이 정도 나온다고 한 것 같은데. 원래는 더 많이 줬는데 이제 워낙에 확진자가 많으니까 이제 그것도 다 이제 삭감이 된 거지.
와, 엄청 빡세네. 누나는 그러면 며칠부터 나갈 수 있어?
나는 이제 이틀 남았어. 또 아직 좀 조심은 해야지.
뭐 안 걸린 사람은 좀 안 걸리고 잘 피해갔으면 좋겠고, 다 몸 관리 건강하게 잘하고. 음.
너도 그래, 안녕.
아, 그래, 쉬어.
어.
어, 야, 목소리가 근데 딱 봐도 야, 좀 뭔가 아픈 목소리가 있는데?
아, 약 먹으니까 엄청 좋아졌어. 나는 그렇게 심하진 않은 것 같아. 앞으로 어떻게 심해질지 모르겠는데.
음, 지금 한국은 엄청 많이 걸렸잖아, 사람들. 너도 이제 대기업에 근무를 하고 있고 하잖아. 막 TV 보면 막 50만 명, 60만 명 막 이런데 그러면은 꽤 많은 사람들이 안 보여?
우리 팀이나 뭐 회사 전체로 봐도.
그냥 딱 자리에 비어져 있으면 아, 오늘 저 사람 코로나 걸려서 안 왔구나, 대략 이런 식으로 생각할 정도야?
지금 근데 다들 재택치료 하는 사람이 수도 없이 많아가지고 중증으로 간다 한들 치료받기가 되게 힘든 상황 아닌가.
어, 그렇지.
어, 응급실도 못 들어가고,
음, 어,
약간 상황이 재택으로 알아서 해라.
어, 어,
약간 이런 느낌이긴 한데, 근데 다행히 뭐 감기 같은 느낌이고 약도 잘 들고 지금 상으로는 그런 완치가 돼도
음,
계속 PCR 양성이 많이 나온대.
음,
그래서 음성 나올 때까지 기다리다간 아예 못 나갈 것 같고
음,
그냥 자가격리 끝나면 알아서 움직여라 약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지 않나.
음. 아,
어, 역학조사 이제 안 하지.
아, 그냥 놨어.
근데 솔직히 진짜 확진자가 돌아다녀도 아무 상관없는 상황이지.
응, 어, 어, 주변에 혹시, 응.
그 사람이 어, 이동하는지를 모르니까.
하긴 너무 많으니까 아예 트래킹 자체가 안 되는구나, 그지? 음.
그렇지.
주말에 카페 가면 카페 꽉 차 있고, 뭐, 백화점 가면 백화점 사람 많고.
아이고, 그랬구나. 그래, 알았어. 고생하고 몸 관리 잘해라.
어, 어.
제수 씨한테도 안부 전해주고.